이번 개념은 지시대명사입니다. 개념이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이것 주세요, 저것 주세요. 지시를 하는 지시대명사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. This, these, that, those. 딱 네 개만 암기하시면 되는 거니까 크게 어렵지도 않고요. This는 가까운 데 있는 이것, 이 사람 그런 개념입니다. 그리고 this의 복수가 these, 이것들, 이 사람들, this의 복수가 these. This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꼭 몇 미터까지야 뭐 거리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그냥 느낌상 가까운 데 있는 거. 그러니까 소개할 때 This is my friend Tom. 얘가 내 친구 톰이야. 소개할 때는 가까이 옆에 두고 소개하잖아요. 그래서 소개할 때 this를 사용하고 있고, 그리고 Can I speak to Tom? 톰과 통화할 수 있을까요? 그러면 톰이 어, this is Tom speaking. 내가 톰이야. 전화상에서 자기를 밝힐 때 I am Tom speaking 이렇게 하지 않고요. This is Tom, This is Tom speaking 이런 식으로 전화상에서 자기를 밝힐 때 처음에 This is Tom이라고 한다라는 거. 이런 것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These는 이것들, 이 사람들, this의 복수. 그 다음 that이라고 하는 건 저것, 저 사람. Those라고 하는 건 복수, that의 복수, those. 저 사람들, 저것들. 정리를 해봅시다. 크게 어렵지가 않은 지시대명사, 이것저것 지시하기 때문에 지시대명사라고 하는데 this, 이것, 이 사람. 복수는 these, 이것들, 이 사람들. That은 저것, 저 사람. Those, 저것들, 저 사람들. 요렇게 네 가지를 정리하시면 됩니다.